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박사입니다. 오늘은 짜잔 이렇게 또 가챠 들고 왔는데 산리오 가챠들이 이번에 한 번에 우르르 발매가 돼서 산리오 가챠들만 잔뜩 산리오 가챠만 24개 오늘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시리즈별로 한번 묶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5 시리즈 들고 왔는데 이렇게 3개가 정발을 했고 이거는 전부 타카라토미 시리즈고 이건 반다이, 이건 타카라토미 시리즈인데 아직 정발이 안 된 거, 정발된 것들부터 열어볼까? 이거부터 열어볼게요. 손에 잡히는 것부터. 첫 번째는 짠! 첫 번째는 쿠로미가 나왔습니다. 쿠로미. 이렇게 보면은 쿠로미가 도색 상태 싫어요. <laughs> 너무하네. 쿠로미가 스마트폰을 하고 있는 것 같죠? 이렇게 도색 상태가 매우 엉망입니다. 약간 열받는 느낌인데 총 5종인가 봐요. 이 시리즈에는 폼폼푸린이 없네요. 살짝 아쉬운 부분. 두 번째, 짠. 이건 아마 2,000원 시리즈인가 보죠? 크기가 좀 작네요. 짠. 이렇게 보면은 키티가 이렇게 누워서 헤어밴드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좀 집에서 쉬고 있는 느낌인 것 같은데 가챠 퀄이 좀 그렇습니다. 약간 조악하네요. 키티가 <laughs> 누워있는 모습이고. 타카라토미 가챠는 복불복이라서 진짜 퀄이 진짜 좋을 때도 있고 이번 시리즈처럼 <laughs> 안타까울 때도 많은데, 짜잔. 세 번째는 마이멜로디. 마이멜로디도 이렇게 생겼는데 도색이 이 시리즈는 그렇게 추천해드리지는 못하겠어요. 눈이 너무 억울한데 마이멜로디 컨셉 자체는 되게 파스텔 톤에 귀엽게 잘 나왔는데 아쉽네요. 네 번째는 짜잔, 포챠코가 나왔습니다. 포챠코 귀엽죠? 베개를 들고 있는 건가? 근데 진짜 마감이 이 정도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죠? 마지막 시나모롤이었나? 짜잔! 마지막은 도넛을 들고 머리라고 해야 돼? 귀를 묶고 있는 시나모롤이 나왔습니다. 귀엽네요. 표정 귀엽다. 이 시리즈는 좀 릴렉스하고 있는 느낌이죠. 집에서 릴렉스하고 있는 느낌인데 퀄리티도 솔직히 기대 이하입니다. 얘는 저렇게 한 번에 놔두니까 좀 귀여운 맛, 그 정도? 그 이상은 아닙니다. 두 번째 시리즈는 이거 열어볼게요. 이건 좀 큼직하죠. 이건 3,000원짜리 가챠였는데 노란색인 거 보면 딱 알겠죠? 열어봅시다. 하나 둘, 짜잔! 두 번째는 쌓여있는 봉지도 좀 고급스러운 것 같은데, 짠! 이렇게 폼폼푸린이 나왔습니다. 폼폼푸린이 아이스크림 콘을 들고 있는데 피규어 자체 크기도 이렇게 좀 크고, 그러니까 쟤들에 비해서는 훨씬 크고 귀엽죠? 이렇게 아이스크림 들고 있고 피 모자를 쓰고 있어요. 크기가 차이가 훨씬 큽니다. 대신에 이거는 약간 좀 연질이 좀 가미된 소재라고 해야 되나? 살짝 더 말랑말랑하고 얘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가챠 소재, 딱딱한 플라스틱 소재라면 얘는 살짝 소재가 좀 달라요. 조금 더 말랑말랑해 보이죠? 퀄리티는 아까 저 2,000원짜리보다 훨씬 좋은 것 같고 프린팅도 깔끔하고 뭐 이 정도. 그래서 귀여운 폼폼푸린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짠! 요렇게 폼폼푸린 포차코에서 폼폼푸린이랑 포차코만 들어있는 시리즈입니다. 총 4종류고요. 해당 가격은 300엔 3,000원 시리즈입니다. 이것도 폼폼푸린일 텐데 포챠코 먼저 열어볼까요? 두 번째는 짠, 짜잔. 아, 얘도 P네. 둘 다 P로 시작하죠. 포차코가 나왔는데 이렇게 귀여운 표정의 자세에다가 머리 위에 생쥐 이렇게, 얘 이름 아시는 분? 얼굴에 묻은 거는 깨끗하게 닦아줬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포차코. 포차코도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아요. 귀여운 것 같아요. 귀가 이렇게 딱 직각으로 돼 있네. 포차코. 세 번째는 폼폼푸린이겠죠? 짠. 아, 친구랑 하나씩 같이 들어있는 게 있구나. 짠! 이렇게 세 번째는 우리 귀여운 머핀이랑 폼폼푸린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얘도 약간 엉덩이 뒤로 뿅 빼고 있는 느낌이네요. 포차코랑 같이. 그럼 포차코 나머지 하나도 아이스크림 먹고 있는 건가? 어쨌든 이렇게 귀엽다. 뿅. 머핀이도 너무 귀여운데 너무 잘 나온 것 같은데, 이 시리즈가 좀 만족감이 높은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사봤는데 사길 잘한 것 같아요. 예뻐요. 마지막 네 번째 열어볼게요. 네 번째는 짜잔. 아, 역시 컨셉 두 개에다가 캐릭터만 두 개 같이 낸 건가 봐요. 짠. 이것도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는 포차코고요. 포차코는 원래 귀가 이렇게 돼 있는 게 좀 전매 특허인가 보죠. 얘는 모자에는 P가 안 써졌는데 안 써진 게 잘못된 거 아니야? 오, P가 써져야 돼요, 여기 보면. 근데 얘는 모자에 안 써졌어요. 불량인가? 불량이긴 한데 어차피 뭐 써져 있든 안 써져 있든 저는 큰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폼프 두 개, 포차코 두 개 있는 귀여운 시리즈입니다. 다음 시리즈는 이거 열어볼게요. 요거는 정발이 안 된 상품이고 곧 될 거예요 아마. 요것도 한번 하나 둘 셋. 짜잔. 폼폼푸린이다. 짠. 이렇게 귀여운 폼폼푸린이 누워서 자고 있어요. 와, 미쳤다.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헬로스미코 가서 구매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폼폼푸린 자고 있는 거 왜 이렇게 귀여워? 너무 귀엽죠? 이렇게 자고 있는 느낌의 애들이 나왔고, 컨셉은 이렇게 잠자는 산리오 친구들이겠죠? 잠자는 포켓몬 시리즈 있듯이. 두 번째는 산리오 효녀 키티가 이렇게 나왔고요. 키티가 이렇게 자고 있는 모습이고, 퀄리티가 아까 저 파스텔톤 친구들에 비해서 훨씬 퀄리티가 깔끔하죠? 그래서 복불복이에요. 어디 공장에서 나왔는지 어디에서 QC를 했는지 따라서 복불복인 것 같아요. 얘네는 퀄리티가 괜찮아서 다행이네요. 이것도 200엔 같이 할 거라서 정발이 된다면 2,000원에 발매가 될 거예요 아마. 세 번째는 짜잔, 시나모롤이 나왔습니다.
시나모롤도 진짜 귀엽다. 이렇게 자고 있는 모습이 진짜 평화롭죠. 너무 귀여워요. 귀 이렇게 딱 대고. 네 번째, 짠! 쿠로미가 빠질 수 없죠. 짠! 이렇게 쿠로미가 나왔는데 쿠로미는 손에 뭐가 이렇게 묻었어요. 닦아내면 지워지려나? 잘 모르겠는데 항상 삐쭉 서 있는 것만 봤는데 이 머리 위에 요것도 <laughs> 이렇게 눕혀져 있네요. 자는 모습이랑 쿠로미도 자고 있고, 마지막이 변수가 없으면 마이멜로디일 것 같아요. 인기 캐릭터들이니까. 짜잔! 역시 마이멜로디가 나왔습니다. 원래 이렇게 빨간색인가 보죠? 둘러쓰고 있는 두건이 머리에 이렇게 꽃을 달고 있는데 마이멜로디 이 정도. 가챠에서 바랄 수 있는 수준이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잠자는 가챠 시리즈까지 열어봤습니다. 그러면 가챠가 이제 두 종류 남았는데 이거 먼저 열어볼게요. 얘네는 이번에 나온 가챠 시리즈 중에 제일 좀 마음에 들었어요. 얘네가 뭐냐면 이거부터 열어보겠습니다. 짠! 짠! 이렇게 배드 바츠마루가 나왔는데 컨셉이 약간 힙합 느낌? 이렇게 옷도 좀 힙합 느낌으로 입고 있고 배드바츠마루 표정 봐. <laughs> 표정 진짜 뚱함의 끝판왕이죠. 이렇게 생겼어요. 시리즈 이름이 뭐였더라? 하피담부이라는 시리즈인데 일러스트 보면 아시겠지만 아주 좀 힙합 느낌의 그래피티 이런 거 들고 있고 괜찮은 느낌의 피규어입니다. 마음에 들어요. 컨셉이 있어서. 두 번째. <laughs> 짜잔! 이 킹받는데 그동안 몇 번 보여드렸던 킹받는 산리오의 한교동이라는 친구거든요. <laughs> 후지에서도 몇 번 보여줬는데 얘가 라인업에 있더라고요. 한교동이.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야 되나 싶었는데 이 시리즈 같이 나왔으니까 보여드립니다. 물고기가인 것 같아요. 물고기. 잘생겼어. 세 번째. 하나, 둘, 셋. 짠. 귀여워. 짠. 포챠코가 나왔습니다. 포챠코. 근데 세상 힙하죠. 비니 쓰고 있고 헤드셋에 팔을 후드 주머니 안에 집어넣고 있는 세상 힙한 포챠코가 나왔습니다. 귀여워요. 이런 컨셉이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어요. 네 번째는 정식 발매가 된 상품이고 개당 3,000원이었습니다. 짜잔. 아, 짠. 얘는 턱시도 쌤이었습니다. 턱시도 쌤은 중절모를 쓰고 있고 후드를 또 입고 있는데 모자 쓰고 있는 게 얘는 좀 포인트인 것 같죠? 항상 뭔가 모자를 이렇게 쓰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누워서 아주 팔자 좋은 포즈로 <laughs> 누워있고, 다섯 번째는 짜잔. 자주 안 등장하는 캐로피가 이렇게 라인업으로 등장을 했더라고요. 캐로피가 또 저쪽 멀리 바라보고 있고 얘도 이렇게 후드를 <laughs> 입고 있죠. 캐로캐로 캐로피 좋아하시는 분들 있나요? 캐로피. 마지막은 노란색인데 푸린이 아니었나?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하나, 둘, 셋. 짠.
아, 얘가 은근히 산리오에 관심을 가지니까 은근히 자주 나오죠? 짠, 요렇게. 헉, 귀엽다. 아히루노 페클, 페클이었어요. 아히루노페클, 오리 페클이라는 애입니다. 귀엽죠? 얘도 후드 이렇게 입고 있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애들이 다 후드를 입고 좀 힙한 느낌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남캐들을 모아놓은 건가? 그거 아닌가? 잘 모르겠네. 뭐 어쨌든 좀 비주류 캐릭터들이에요. 딱 보면. 포챠코도 비주류로 봐야 되나? 어쨌든 포챠코, 한교동, 배드바츠마루, 턱시도샘, 캐로피, 아히루노페클 이렇게 5가지가 라인업으로 나왔습니다. 귀여운 것 같아요. 확실히 메이저 라인업은 아닌데 그래도 귀엽습니다. 마지막 우리 4개 열어봐야 되는데 이게 사실 기대가 제일 많이 되는 애들이거든요. 이게 뭐냐면 반다이에서 나온 가챠인데 슈퍼시로라고 짱구에 나오는 흰둥이 있잖아요. 그 흰둥이만 데리고 무슨 애니메이션을 만든대요. 이미 만들었나? 뭐 그래서 거기에 이제 흰둥이가 나오는데 그 슈퍼시로 흰둥이랑 산리오 캐릭터랑 콜라보를 해서 나온 가챠예요. 특이하죠? 헬로스미코에서 구매했습니다. 첫 번째, 셋. 짠. 아, 첫 번째는 짜잔, 우리 시나모롤이 나왔습니다. 시나모롤. 짠. 300엔짜리 가챠고 이렇게 퀄리티가 상당히 좋아요. 그죠? 300엔짜리 가챠는 이 정도. 그리고 시나모롤이라 C라고 써졌겠죠? 그리고 이렇게 스케이트가 달려있어요. 스케이트가 굴러가진 않고 딱 꽂아줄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아, 너무 귀엽다. 그죠? 와, 진짜 귀여운데? 요런 시나모롤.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함께 이렇게 가는 그런 시리즈더라고요. 그래서 이 시리즈는 놓칠 수가 없어서 제가 품절되기 전에 구해봤어요. 정발되면 들어올 수도 있고. 두 번째, 하나 둘 셋. 짜잔. 두 번째가 이 시리즈의 주인공 슈퍼시로가 나왔습니다. 시로, 흰둥이죠, 흰둥이. 슈퍼시로라서 S일 수도 있고 그냥 시로라서 S일 수도 있고 뭐 중의적인 느낌이죠. 그래서 이렇게 흰둥이가 모자를 쓰고 망토도 두르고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겁니다. 이렇게 뭔가 날아가는 느낌을 주려고 한 것 같기도 하고 팔을 이렇게 벌리고 있잖아요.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있어서 너무 귀엽네. 시리즈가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오, 세우니까 저렇게 살짝 앞으로 숙이는 느낌이네요. 그건 몰랐네. 세 번째는 셋. 짜잔, 포챠코가 나왔습니다. 오늘 열어본 것 중에 포챠코가 제일 많이 나오는 것 같죠? 5 시리즈 중에 4개 시리즈에 등장한 포챠코입니다. 짠, 이렇게 포챠코가 나왔는데 <laughs> 너무 귀엽죠? 모자 뒤로 쓰고 녹색 배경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보고 가게. 이게 맞나봐요. <laughs> 자, 너무 귀엽죠? 이 포챠코도 진짜 귀엽더라고요. 이 시리즈에서 사실 폼폼푸린이 있어서 관심이 갔지만 이 포챠코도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샀는데 이 자세하며 색깔도 찰떡같이 잘 어울리고, 세 번째 포챠코까지 함께 봤고, 우리 오늘 열어볼 거 마지막은 역시 폼폼푸린으로 장식해야겠죠. 마지막 열어봅시다. 자, 폼폼푸린이 커서 이렇게 캡슐도 큰데 폼폼푸린이 나왔습니다. 짜잔. <laughs> 진짜 귀엽죠? 폼폼푸린. <laughs> 진짜 귀여운 폼폼푸린이 이렇게 나왔어요. 혼자 볼륨감 아주 그냥 돼지 돼지 뚱띠. 너무 귀엽다. 이렇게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귀가 <laughs> 뒤로 이렇게 날리고 있어. 귀여워. <laughs> 이런 폼폼푸린, 슈퍼 폼폼푸린이라고 해야 되나? 같이 놔주면 되겠죠. 그래서 총 몇 개야? 6개, 10개, 10, 20개, 24개 가챠 전부 열어봤는데 금방 정리해서 돌아올게요. 짠! 어때요 여러분? 오늘 저랑 같이 우리 모두가 사랑하는 산리오 캐릭터즈, 산리오 친구들 가챠, 신상 가챠들로만 24개 진짜 잔뜩 열어봤는데요. 미워할 수 없는 산리오 친구들답게 너무 귀엽고요. 발매된 지가 그렇게 오래된 친구들이 아니라서 지금도 구하려면 검색해보시면 쉽게 구하실 수 있는 친구들로만 데려왔고, 정발된 가챠들은 2,000원, 3,000원 정도 하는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고 앞으로도 뭐 정발이 되긴 될 것 같아요. 이 반다이 가챠만 정발 여부를 잘 모르겠긴 해요. 기다리던 가챠였는데 기다리던 만큼 예쁘게 나온 것 같고, 이 아피담부이 시리즈랑 슈퍼시로 시리즈가 상당히 또 마음에 드네요. 컨셉이라던가. 여러분은 오늘 피규어 중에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자, 그러면 오늘 연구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귀여운 연구, 더 재밌는 연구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